모든 자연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Pn이 참이면 명제 P의 n 플러스 이가 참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Pn이 참이야. 그러면 P의 n 플러스 이 이것도 참이 된다. 자, n에는 모든 자연수를 넣었을 때 성립을 한대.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어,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다 그랬으니까 피일이 참이다. 즉 n이 일을 집어넣었을 때 피일이 참이야. 그러면 똑같이 피삼도 뭐가 되겠어? 참이 될 거고. 자, 피삼이 참이니까 n에다가 양변에 똑같이 삼을 집어넣으면 피삼이 참이면 피오도 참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피일이 참, 피삼이 참, 피오가 참, 피칠이 참 쭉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홀수 k에 대하여 피케이라는 명제가 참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니은, 기역은 참이 되는 거고요. 니은에서는 피일이 참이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피엔이 참이야? 아니란 얘기지. P, 피엔이 모든 자연수에, 이거 잘 봐야 돼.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피엔이 참이라는 말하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명제 피엔이 참이면 피엔 플러스 이가 참이란 말은 하늘과 땅 차이야, 얘들아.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음. 이거는 여기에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피일이 참이라고 해서 피일, 피이, 피삼, 피사 얘네들이 모두 참이냐라고 물어본 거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거야, 얘들아. 자, 그 다음에 디귿 피일이, 피일과 피이가 참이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피엔이라는 명제가 참이냐? 이거는 맞다라고 할 수 있겠지. 왜? 자, 지금 봤더니 일을 집어넣었을 때 피일이 만약에 참이라면 n에 들어가는 모든 홀수에 대하여 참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n을 이를 집어넣은 시작 피이가 참이면 이를 집어넣으면 피사가 참이 되고 사를 집어넣으면 피육이 참이 되고 육을 집어넣으면 피팔. 아, 결국 피투가 참이라는 조건이 주어진다면 우리는 모든 짝수에 대해서 참이 된다라는 거지. 누가? 피엔이. 그러다 보니까 피일과 피이가 동시에 참이라는 말이 있어야 피엔이라는 이 명제 자체가 모든 자연수 n을 넣었을 때도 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이 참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죠?